방광 뗀 것만 이천 개는 한 것 같아요.
와, 대단하시네.
이천 개. 아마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을 거예요. 단일 서전으로 제일 많을 겁니다.
이 인공방광이 뭘로 만드는 거죠?
자기 몸의 장으로 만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평생 쓸 수 있어요. 우리 소장이 길어요.
네.
보기보다 길어. 한 칠 미터 이렇게 되거든. 그중에 일부만 잘라내니까 몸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소장을 육십 센티미터를 잘라서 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예.
왜냐하면 소장의 길이가 사람마다 다 달라요. 굵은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고, 육십 센티미터로 그냥 딱 잘라서 만들면 방광의 크기가 다, 다 달라져요. 또 하나는 장이 배 안에서 이렇게 뜨거운데 뱃속 안에 있을 땐 축 늘어져서 육십 센티미터 되지만 이게, 이게 자르려고 배 바깥으로 딱 끄집어내면 쪼그라들어서 길이가 완전히 달라져요.
예. 음.
그래서 장이 가는 사람들은 더 길게 잘라야 될 거고, 장이 두꺼운 사람들은 좀 짧게 잘라도 되고, 그 파이널 볼륨이 한 이백오십, 삼백십 요렇게만 만들면 그 사람 나중에 평생 쓰는데 별 지장이 없더라라는.
음. 모양은 어떻게 그 방광의 모양대로
장이 이렇게 튜브잖아요. 이렇게 호수처럼.
예.
그걸 펴요. 펴면 벨트처럼 되겠죠. 옆으로 이렇게 붙이면 좀 넓은 벨트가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또 한번 접으면 또 더 넓은 벨트가 되면서 그걸 동그랗게 이을 수가 있어요.
아.
그게 어떤 이점이 있냐면 이 튜브처럼 만들어 놓으면 일단 용량이 차이가 나요. 그걸 펼쳐서 공으로 만들어줬을 때가 훨씬 볼륨이 커집니다.
예.
동그랗게 해서 한 이백오십, 삼백을 만들려면 튜브로 해서 놔두면 훨씬 더 긴 걸 잡아야 돼요. 소변 볼 때도 불편하고.
지금까지 총 몇 케이스 하셨어요?
방광 뗀 것만 이천 개는 한 것 같아요.
와, 대단하시네.
이천 개. 아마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을 거예요. 단일 서전으로 제일 많을 겁니다.
인공 방광을 만든 게 이천 케이스라 이렇게 이해해도 되는 건가요?
인공방광은 그래도 한 천오백, 천육백 정도 되겠죠. 이게 주머니 차는 사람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장을 못 쓰는 사람들. 그리고 백 명에 한 명 정도는 뚱뚱한 사람들 있죠.
네.
뚱뚱한 사람들은 장간막이라고 해서 이게 장이 매달려 있는 데 있잖아요.
네.
거기 살이 쪄 있어요. 지방이.
어, 어.
안 내려와요. 못 만드는 경우가 백 명에 한 건 정도 있더라고요. 갖은 수를 해서 떼내, 끌어내는 방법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래도 안 내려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방광이 원래 갖고 있던 여러 가지 그 수축 기능이라든가 이런 거를 제대로 어, 기능을 할 수 있을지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못해요. 방광의 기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일반적인 방광.
예.
저장 기능.
예.
오줌이라는 건 항상 콩팥에서 만들어져서 밤이건 낮이건 항상 만들어지거든. 그거를 저장 기능이 없으면 계속 기저귀 차고 다녀야 돼요. 또 하나는 어느 정도 오줌이 모였을 때 방광이 스스로 수축을 쫙 해서 오줌을 빼내는 배뇨 기능. 인공방광이라는 거는 장으로 만드니까 저장 기능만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느끼면 오줌 마렵다라는 생각이 있어야지 화장실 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장이니까 커지면 오줌 마렵다는 생각이 아니고 배가 아프다.
장이 커지니까. 배가 아파요. 느낌이 달라요. 거기에 이제 적응하는 기간이 두세 달이 지나면, 아, 요럴 때는 이게 소변 사인이구나.
예.
소변 마렵다는 느낌을 전혀 새롭게 느끼는 거죠.
음.
주로 느끼는 데가 요도예요.
음.
요도 기능은 살아있으니까, 괄약근. 우리가 오줌 많이 마려울 때 막 참다 보면 오줌이 막 나올 것 같아 라고 느끼잖아요. 그 느낌은 살아있단 말이죠. 방광이 차면 이제 압력이 증가하게 되고, 압력이 증가하면 그 압력이 이 괄약근 신경을 건드리게 되는 거고, 그걸 이제 인공방광한 분들은 뇌에서 느끼고 화장실 가서 배에 힘을 줘야 나오는 겁니다.
예. 예.
저절로 수축을 못하니까 배에 힘을 주는데, 사실은 우리도 화장실 가서 가만히 서 있으면 오줌 나오나? 아니야. 배에 힘 줘야 나와. 두 가지 기능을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배뇨할 때 방광 수축 기능도 있지만 우리 복압도 이용해서 보는 거죠. 인공방광한 분들은 복압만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 수축 기능 말고. 충분히 잘 봐요.
언제까지는 전혀 문제없이 인공방광을 쓴다.
평생 씁니다. 평생. 한 삼십 년 이상을 쓰면 이 소장에 암이 생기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음.
인공방광 하는 분들이 대체로 기대여명이 삼십 년이 안 되죠.
음.
육십, 칠십 대가 제일 많으니까. 하나의 그 또 함정이 뭐냐면, 방광이 없으니까 방광에 암이 안 생기지만 다른데 임파선이나 폐나 간에는 생길 수 있어요. 그게 암의 속성입니다. 그게 방광암뿐 아니라 모든 암은 의학적으로 몸에서 암을 다 제거했다라고 판단되는 시점으로부터 오 년을 봐야 돼요.
음. 음.
일반적으로. 왜 보느냐? 그 오 년 동안 어디든가 또 재발할 수 있더라 이거죠.
음.
오 년이 지나면 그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졸업하는 거지만.